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좀 흥미롭고 조금 자극적일 수도 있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주 투자 당장 때려치세요. 이 방법이면 배당주 투자의 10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라는 주제입니다. 우선 먼저 살펴볼 것은 요즘 핫한 배당주 투자법, 그리고 워렌 버핏이 유언으로 남기겠다고 한 투자법, 이 두 가지를 먼저 비교해 볼 텐데, 먼저 이 시대의 최고의 투자자 워렌 형님께서 뭐라고 조언하셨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내가 죽은 뒤 남겨진 돈의 10%는 국채 매입에, 그리고 나머지 90%는 전부 S&P 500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라. S&P 500, 미국의 대표적인 주가 지수죠. 이걸 따라가는 상품에 투자를 크게 해라 라는 뜻인데, 일단 워렌 버핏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매우 핫하죠. 미국 배당주 투자, 미국 배당주, 자고 있는데 들어오는 월급, 이런 식으로 굉장히 배당주 투자가 핫한데, 과연 뭐가 더 수익률이 높을까요? 저도 사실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엑셀로 제작하다 보니까 간단하게 이 S&P 500을 따라가는 SPY라는 제품과 종목과, 그리고 배당주에서 대표적으로 계속 배당을 증액해오고 꾸준히 50년 이상 배당을 해온 코카콜라, 이 한 기업만 넣고 시뮬레이션을 했는데도 거의 두세 시간 동안 엑셀만 돌렸습니다. 원래 코카콜라 말고 존슨앤존슨, 3M 이렇게 넣어서 비중을 나눠서 하려고 했는데, 일단 시뮬레이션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이렇게 두 개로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 500, ETF, SPY, 그리고 코카콜라에만 투자를 했을 경우. 우선 S&P 500을 따라가는, 한번 적어볼까요? S&P 500을 따라가는 상품인 SPY ETF 상품을 보면은 10년 동안 투자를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시작했을 때 1월 25일 2010년에 107.39에서 시작을 하죠. 근데 어제 종가로 323.50불, 한 3배 정도 불어난 것 같은데, 결과를 보자면 배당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분기별로 0.4에서 0.5 정도 평균이 되는 배당금을 포함을 해서 복리 계산을 하면은 한 36,500불 정도가 돼요. 그래서 만약에 2010년 1월 24일에 10,000불을 넣었을 경우 현재 10년 후인 오늘 가치로서는 36,500불, 약 3.65배 정도가 된다. 그러면 이제 S&P 500을 따라가는 상품에 투자했을 때의 결과물을 알았으니까 배당주 투자했을 때는 과연 어떨까?
네, 지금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코카콜라를 보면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27.13에 10년 전에 시작을 해서 57.48, 한 2배 정도 성장을 했는데 그냥 생각을 해보면 S&P 500 따라가는 상품은 3배, 코카콜라는 2배니까 S&P 500이 이긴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코카콜라는 배당이 지속적으로 2%, 3% 이렇게 계속 꾸준히 성장해왔고 계속 배당을 했기 때문에 아까 S&P 500의 0.4, 0.5%보다 훨씬 배당이 많죠. 그래서 그 배당이 합쳐지면서 복리의 효과가 굴러가서 결국에는 10년 뒤인 오늘 37,597불, 그래서 한 3.75배 정도, 3.76배. 그래서 아까 S&P 따라가는 제품에 비해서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복리의 힘, 그리고 배당을 재투자했을 때 그 원금이 불어나서 복리가 강력하게 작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 실험이 과연 옳은 걸까? 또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시뮬레이션을 한 종목으로 돌렸기 때문에 배당주를. 그리고 일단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배당주의 배당금 재투자로 인한 복리의 힘이 엄청나다. 그래서 상승은 200%였지만 300%였던 S&P 500보다 배당금을 재투자하고 복리의 힘으로 그 이상의 수익을 냈다. 근데 이 실험의 단점은 코카콜라 단일 종목으로 테스트를 해서 한계점이 있다. 만약에 3M이 요즘 많이 부진한데 이런 기업이 한두 개만 섞여 있어도 SPY, S&P 500을 따라가는 제품이 아마 우승을 했을 거예요. 둘 중에서. 그리고 또 살펴봐야 될 것은 배당주, 그리고 그 배당주가 얼마나 건실하고 배당이 계속 성장하는지, 이게 배당 성장주인지 이걸 찾고 분석하는 데서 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10년, 20년 동안 꾸준히 이걸 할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방심하고 있다가 우리가 투자하고 있던 기업이 급락하거나 망한다거나 하면은 우리의 인적 실수와 방심으로 인해서, 그리고 우리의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지 않음으로써 S&P 500을 능가하는 수익을 낼 수 없다, 어렵다는 거죠. 즉, 제 생각에는 S&P 500에 투자하거나 배당주 투자하는 거 거기서 거깁니다. 근데 배당주 투자하면 신경 쓸 게 많죠. S&P 500 따라가는 건 거기에 넣어놓기만 하면 되는데 배당주는 이게 지속적으로 기업을 모니터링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예로 들었던 게 만약에 코카콜라뿐만 아니라 3M이 들어갔을 경우에 S&P 500 따라간 게 SPY 제품이 파란색인데 파란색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나머지 상품의 경우에는 이렇게 3M 같이 급락을 할 경우에 수익률에 큰 타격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배당은 늘어날지 모르겠는데 근본적인 주식에서 오는 수익인 그 주가 차이에서 오는 손실이 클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게 앞에서 되게 자극적으로 시작을 했어요. 뭐 배당주 투자 그만둬라. 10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있다. 그게 바로 레버리지 ETF입니다. 일단 ETF는 펀드, 일반 투자자들의 돈을 모아서 전문 투자자가 관리해 주는 건데, 펀드와 ETF의 차이점은 ETF는 이제 실제로 주식시장에 상장이 돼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레버리지가 뭐냐? 레버리지가 뭐 지렛대 이런 소린데 2배, 3배로 베팅을 할 수 있다. 2배, 3배짜리 상품을 살 수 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 지금 이 압도적으로 큰 수익을 내고 있는 게 SPXL이라는 건데, 이거는 S&P 500의 3배, 수익이 나면 3배, 그리고 손실이 나면 마이너스 3배죠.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상품이라고 하는데, 이걸 만약에 10년 동안 들고 있었다면 네, 이 세 개가 엄청나게 초라해 보이죠. 엄청난 수익률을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3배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S&P 500의 3배 추종하는 SPXL ETF를 10년 동안 들고 있었다면 그 시작 주가가 3.8 정도 되는데 오늘 기준 10년 후에는 66이 돼서 17배인 만불을 투자했을 경우 17만 불이 넘는 돈을 확보할 수 있다. 무려 17배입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놀라운 게 뭐냐면, 제가 레버리지 제품에 관심이 많아서 몇 개 찾아보고 분석을 해봤는데 SPXL보다 훨씬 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제품이 있어요. TQQQ입니다. 이건 이제 Q에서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듯이 나스닥의 3배짜리예요. 이 그래프에 누락이 됐는데 한 Dow Jones가 한 뭐 이 정도 돼요. Dow Jones는 이제 다우 우량기업 30개를 포함해서 넣은 거고, 이제 나스닥은 한국의 코스닥과 같이 이제 규모가 좀 작은 벤처 기업들이 모여있는 곳이죠. 그래서 변동성도 크고 성장률이 더 높아요. 그래서 이게 S&P 500에 투자했을 경우 이거는 Dow Jones 30의 3배짜리, S&P 3배짜리, 이거는 나스닥의 3배짜리. 그래서 제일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TQQQ, 나스닥의 3배짜리 상품이다. 그래서 만약에 TQQQ 나스닥의 3배짜리에 투자를 했다면 10년 전 2월 8일에 이게 출시가 됐는데 그때 1.73에서 현재 10년 뒤에는 92.72. 뭐 배당이 좀 있긴 했는데 거의 미미한 금액이라서 제외를 한다면 만불로 시작해서 지금 53만 불이 넘는다. 무려 53배예요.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결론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워렌 형님은 무슨 뜻이셨을까? 왜 S&P 500에 투자하라고 하셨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개인 투자자들은 일단 주식이 전업이 아니고 메인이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고 분석할 시간과 노력이 없으면 그냥 S&P 500 따라가라. 그러면 배당주 열심히 관리하고 기업 분석하고 이런 거랑 비슷한 수익률 낼 수 있으니까 신경 쓰기 싫으면 S&P 500 오래 넣어도 10년, 20년, 30년 넣어도 그러면 2배, 3배 간다. 이런 의미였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저의 지론은 뭐냐? 아까도 S&P 500 그래프에서 봤었는데 잠깐 되돌아가 볼까요? 네, S&P 500 따라가는 SPY 쭉 우상향을 하죠. 그래서 미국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안전한 시장이기 때문에 우상향을 그릴 수밖에 없어요. 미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미국이 망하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 하에 미국 증시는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 경제 위기가 와도 2008년이 없네요. 한 이쯤인 것 같은데 떨어지더라도 반등을 하고 결국에는 계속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을 믿는다면 우상향에 베팅을 해서 3배 레버리지 ETF에 베팅해보는 건 어떨까? 라는 게 저의 지론입니다. 그러면 3배의 이익을 낼 수 있죠. 근데 이러려면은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떨어져도 다시 오를 거다라는 이런 믿음과 그런 버팀이 있어야 되고, 떨어지더라도 매도하면 안 돼요. 자산은 파는 게 아니라 모으는 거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TQQQ를 모으는 건 어떨까 라는 것이 저의 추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도 TQQQ 제품을, 자꾸 제품이라고 하는데 이 상품을 제 포트폴리오에서 상당히 큰 비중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친한 블로그 이웃분이 한 분 계시는데, 제가 <laughs> 저 혼자 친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건데, 그분은 TQQQ 덕을 많이 보셨어요. 그래서 거의 재산을 1억을 투자해서, 아니다, 2억에서 50%가 올라가서 지금 3억이 대신 1억을 버신 그 포트폴리오 공개된 걸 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걸 목적으로 TQQQ에 투자를 하고 있고, 이거는 또 어디나 젊은 사람일 경우에 해당이 되는 거겠죠. 만약에 내가 60세다, 이제 위험한데 하기 싫다 이렇다고 하시면 여기 투자하시면 안 되고, 저같이 30대다, 20대다, 아직 난 시간이 있다, 난 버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3배 레버리지 ETF에 베팅해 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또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는 정보 전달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지 투자의 결정과 고민은 투자자 본인의 몫입니다. 네, 지금까지 가을바람의 제목이 뭐였죠?
배당주 투자 당장 때려치세요. 이 방법 레버리지 ETF면 배당주 투자의 10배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